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주정차가 전면 금지된 지 한 달이 넘었습니다. 주정차 문제로 불편을 겪는 일부 주민들은 어린이 보호구역 조정을 요구하는 현수막을 걸고 주민 서명을 받고 있지만 정작 어린이 통행이 집중된 학교 앞은 어린이 보호구역이 아닌 이상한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이승현 기자입니다.
춘천의 한 초등학교 인근의 건물 벽면에 대형 현수막이 내걸렸습니다. 인근 주민들이 어린이 보호구역 주정차 금지에 반발하는 내용입니다. 원칙 없이 어린이 보호구역을 지정해 생계까지 위협받고 있다며 어린이 보호구역 조정을 요구하는 주민 서명에 나선 상인도 있습니다.
교문 바로 앞은 아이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데도 불구하고 거기는 어린이 보호구역이 아닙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뭐 수백 미터 지점을 또 이렇게 걸어오면 그 지점에는 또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어린이 보호구역은 학교장의 요청에 따라 학교 주 출입문에서 반경 300m 또는 500m 이내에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 일대는 지난 2006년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처음 지정된 뒤 현재까지 그대로인데 기형적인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정작 학교 바로 앞은 어린이 보호구역이 아닌데다가 이처럼 주차장도 있어 차가 수시로 오갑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신청 권한을 가진 학교도 교문 앞이 어린이 보호구역이 아닌 이유를 모릅니다.
생긴 지가 지정이 된 게 되게 오래된 것 같더라고요. 기존에 이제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게. 근데 거기가 왜 지정이 안 되는지 저도.
춘천시는 올해 초 경찰로부터 학교 앞 어린이 보호구역 확대 지정 검토를 요청받았지만 주정차 문제로 인한 주민 반발로 보류했습니다.
시청뿐만이 아니라 경찰서, 학교, 그리고 뭐 그 외의 관련 기관, 인근 주민, 상인 등 이런 의견을 들어봐서 검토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일부 원칙 없이 지정한 어린이 보호구역 때문에 주민 불만과 반발만 늘고 어린이 안전도 제대로 지키기 힘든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승현입니다.